<laughs> 동영상이야. 얘 지금 동영상
이제 휘저어줄게.
이게 성신여대 쪽에서 되게 유명한 휘낭시에랑 그 뭐냐? 오늘 저녁에 벚꽃 보러 갈라 했는데 어제 동기 몇 분들이 사진을 보내줬는데 여기에 근처에 만종역인가? 그렇게 폐역이 하나 있거든요. 근데 거기 벚꽃이 되게 예쁘게 잘 폈길래 보러 가고 싶었는데 아침에 비가 오네요. 저녁에 올 줄 알았는데. 그래도 한번 가보고 만약에 볼 게 없어도 어차피 여름에 되면 또 예쁘게 초록색 꽃 풀 필 거니까 그때 봐도 되죠 뭐.
나경아.
아, 이거 저 말투 그거 같아. 아기 천사 말투 같아.
나경아.
으, 너무 추워요. 밥 들어가는 길인데 너무 추워서 체할 것 같아요.
어, 나 이거
여기 갈 수 있어?
응, 이백이십 분. 아, 형편없습니다. 저기요. 조금 더 위로 위로 겨냥해봐. 어, 살짝 위로 겨냥해봐.
오!
오, 왜 이렇게 잘해? 저 언니 왜 이렇게 잘해? 그래, 나도 세, 내가 나도 세 개 할래. 이거 그냥 운이었어. 저거 어떻게 세? 시간대 안 돼.
응?
말도 안 되는 리액션 하고 있어. 진짜. 오잉?
중간에 저 산에 벚꽃들 너무 예뻐.
그니까.
아니 괜찮아.
아, 브이로그야?
어.
아, 진짜 유튜버야?
아, 진짜로? 유튜버야? 안 돼, 뭐.
약간 들으면서 너 표정이
맞는 거 아니에요?
비슷한 점이 되게 많다.
나 그것도 그래서 실효가지고.
응? 어, 진짜 그것도 크지 않아?
나 잘 못해. 어, 괜찮아. 어제 시, 시우가 진짜 잘 쳤는데 바로 찍어줄게. <laughs> 언니 너무 로봇 같아.
로봇 같다고? 어. 좀 해야 되나?
<laughs> 동영상이야. 얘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.
언니 동영상 찍어달라 했어.
캡처해서 이제 사진처럼 건지면. 아, 아, 동영상 찍어달라 했어?
<laughs> 어.
아.
언니 근데 언니가 진짜 작게 나오는데? 동영상으로 찍으니까?
<laughs>
아.
어, 그럼 사진으로 바꿔줘.
아니 어떻게 저기도 쓰레기통이 없을 수 있지?
큐알이 더 낫네. 그 뜨거워. 어제는 너무 덥고 <laughs> 힘들었는데.
어어어. 야, 벚꽃 너무 이쁘게 떨어졌음 뒤에서.
그니까.
요즘 비야.
머리를 티 안 나네? 응. 똑같아. 아 근데 오늘 세 시 전, 아니 세 시 끝났으니까 그렇지. 그니까. 나 열두 시 전, 나 열두 시 한 시 그.
근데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긴 한데. <laughs> 어.
너무 없지.
이거 오늘 찾는다고 집에 가서. <laughs> 아, 그거는 약간 무거워서.
그러니까 예를 들어 생일이 빠르면 더 나이가 많은 거. 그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나이 물어볼 때 너 몇, 너 몇, 몇, 몇 살 몇 개월이야 이렇게 물어봐. 아, 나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게. <laughs> 그니까.
아니, 오징어를 들어준 거 난 좋아.
정옥 스타 한 명 만들자.
나중에 너 이용해 먹을 때가 생긴다니까?
짜란. 아이, 잠깐만.
와우, 와우, 와우. 와우, 와우, 와우.
짜란. 이제 휘저어줄게. 아니, 내가
그 말을 안 했으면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.
브금 깔겠지, 브금.
<laughs> 아, 그런 거야? 브금 까는 거야?
나경아.
여러분, 주말에 죽도록 일한 보람이 있습니다. 조사를 엄청 잘했다고 아주 큰 칭찬을 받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뿌듯해요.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네요. 일을 해도 집에서 하면은 좀 외롭고 심심한데 회사에서 하니까 오히려 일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눈이 뻑뻑해가지고 슬슬 뭔가 안경을 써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아시죠? 안경을 쓰면은 여기가 아프고 안 쓰면 눈알이 아파요. 화요일. 지금 여기서 집에 한 번도 안 간 사람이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슬슬 집에 가고 싶어요. 집이 그립습니다. 이번 주에 일이 많이 없으면은 집에 가려고요. 아니, 제 방 사진을 봤는데 무슨 창고처럼 해놓은 거예요. 막 옷장 같은 거를 다 그 작은 방에다 쑤셔놓고. 가서 창고 정리 한번 해야겠습니다.
아, 가능할까요? 아니, 근데 면 다 남기는 거.
어? 김포가 왜 여기 있어? 어? 아, 그럼 이게 체인을 내서 그런 거야?
어, 너무 귀엽다. 어머, 이거 레고 너무 귀엽잖아. 어?
오지 않을까? 아, 뭐야, 신발 좀 이쁘네?
<laughs>
나리 친구 동기입니다. 언니 가는 거 내가 옆에서 가면.
어, 잠깐만.
오, 진짜 빨라.
어, 재밌어 보인다.
아이.
왜 이렇게 웃기지? 하이염. 수요일입니다. 아무튼 오늘 점심 메뉴로는 제가 먹고 싶은 사케동을 강력하게 밀어볼 거예요. 그리고 그 식당이 당연히 예약이 가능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데 진짜 빨리 전화할 거야. 일하다가 중에 나가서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귀엽다.
그래서 얘네 두께가 진짜 이런지 너무 궁금한 거야. 그래서 여기로 갔지.
친한 동생이 선물을 보내줬는데 너무 귀여운 박스가 온 거예요. 이게 크레용 신짱 박스에 왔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세상에나. 이게 성신여대 쪽에서 되게 유명한 휘낭시에랑 그 뭐냐? 뭐지? 아, 까놀레 맛집이래요. 친구들이 다 알더라고요. 이렇게 향패치하고 마스크까지 여러 장을 같이 보내줬어요. 너무 감동이야. 네, 영상에서 집이 되게 노리끼리하게 나오네요. 아, 잘 뜯고 싶었는데. 이 정도면 잘 뜯었죠? 이렇게 또 따로 포장이 예쁘게 되어 있어요. 이게 하루 만에 우체국 택배로 온 거라서 안 상했을 거예요. 오늘 안 그래도 반찬이 떨어졌는데 저의 좋은 저녁거리가 됩니다. 두유랑 지금 같이 먹으려고 챙겼어요. 이게 얼그레이 까눌레고 얘네 세 개가 휘낭시에. 제가 뜯는 거를 되게 못해가지고. 아, 음, 맛있다. 진짜 초코 맛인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. 아, 너무 하고치한데? 진짜 맛집이다. 이렇게 맛있는 휘낭시에 먹어본 적 없어요. 음.
점심시간이에요. 오늘은 오랜만에 혼밥을 합니다. 뭐 먹을지 고민이에요. 파스타가 되게 먹기 좋은 날인데 네, 루프탑이 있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딱이거든요. 아니면은 카레도 여기 반반카레 되게 맛있는 데 있어서 카레도 좋고 우동도 좋아가지고 다 먹고 싶어. 여기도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. 일단 지금 우동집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자리 다 찼다고 대신 서비스 쿠폰을 주셨어요. 다음은 카레집이. 아, 근데 사람 되게 많아 보인다.
몇 분이세요? 세 분이요? 여기 앉아주세요. 아까 두개 주신 분.
맛점 클리어. 혼자 먹으니까 엄청 빨리 먹었어요. 제가 원래 그 제 자리에 책을 하나 갖다 놨거든요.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근데 읽을 시간이 없기도 하고 약간 그 업무 중에 읽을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아직 한 장도 안 읽어가지고 오늘처럼 시간이 많이 남은 김에 한번 가서 책을 좀 읽어보면서 티타임을 즐기려고 합니다. 오늘은 루프탑 카페에 파스타를 먹으러 왔습니다. 이 가게에서 유명한 매운 게살크림 파스타를 시켰어요. 맛있어 보이는 매운 게살크림 파스타가 나왔어요. 밥을 먹었으면 산책을 해야겠죠? 너무 앉아만 있어서, 앉아만 있으면서 계속 끊임없이 모든 간식과 당을 섭취하기 때문에 점점 몸이 안 좋아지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.